아재들이 이런 거 일상 보여주기 이런 게 또 유행이라면서요. 우리나라 한일전 하는 것처럼 네. 보다만 잘하면 돼. 저는 나름 먹는 방법이 있어요. 와이프는 INFP. 모든 게 다 안 맞아요. 딱 국가도 상급. 안녕하세요. 저는 보통 이 시간에 출근을 하는데요. 지금 8시 17분이거든요. 갑자기 출근이나 하지 왜 이런 걸 찍냐 하면은 요즘 또 아재들이 이런 거 일상 보여주기 이런 게 또 유행이라면서요. 대한민국의 아재로서 저도 한번 추아저씨처럼 그런 거 한번 열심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서서히 주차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거는 저의 바이크입니다. 제 바이크는 이렇게 흰색이고요. BMW C650, 제가 좋아하는 빅스쿠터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헬멧입니다. 헬멧. 요 헬멧은 사실 시내 주행용 헬멧이고요. 출퇴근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투어용 헬멧은 원래 이렇게 풀 착장되는 헬멧이 따로 있어요. 전원을 켜고요. 샥 전원이 들어오거든요. 이거는 약간 본격적인 라이딩 할 때 하는 거고, 제가 오늘 출근할 때 쓸 거는 요거 등산할 때 쓰는 겁니다. 요걸 차고 라이딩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지하 주차장을 일단 빠져나가고
부르릉 비켜나세요. 빅보스가 나갑니다. 부르르르릉
때문에 통하는데,
부르릉 부르릉 비켜나세요. 빅보스가 나갑니다. 부르르르릉.
자, 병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의 전용 주차 공간, 주차장 구석에 주차를 하겠습니다. 회의 시간에 조금 늦은 것 같아요. 빨리 가야 돼.
다음은 5월 톡스앤필 포커스입니다. 처음 선보이는 새로운 방식의
<clears throat> 전체로 증가했는데 증가한 지점보다 감소한 지점이 더 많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훨씬 더 분발해 주셔야지 돼요. 그래서 원인 분석도 하고 대책도 같이 세워야지 됩니다. 열심히 안 하면 너무 큰 손해가 나요. 귀찮고 짜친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이 결국은 많은 돈을 가져가게 돼 있어요. 가끔씩 귀찮은 일을 직접 해줄 적에 훨씬 더 큰 효율이 나요. 이거는 제가 너무 20년 동안 경험해봐서 너무 잘 아는 사실이잖아요. 이상입니다.
우리 잠깐 모여봐. 뭐가 안 맞는 것이 있어.
이거 그냥 제외하고.
아니야. 나는 오랫동안 했던 거를 왜 제외를 해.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들도 있는 거지.
아, 근데 이 톡스앤필 그건 맞는데요.
아니, 그거는 우리의 이미지가 아니야.
예, 우리가 뭔가 변화해야 된다는 거예요. 뭔가 얻어가는 게 있네 이런 느낌을 주게끔 하는 거를 만드는 게 맞다고 생각하거든.
난 집중해서 보니까 얻어가는 게 있는데.
각자 특징을 잘 살렸으면 좋겠다는 거야. 예를 들어
훨씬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를 만들어낼 자신이 없으면 쉽사리 없애는 거는 나는 금물.
없애자는 얘기가 아니라 여기 알아서 아이디어 낼 거예요.
아니, 몇 번을 얘기를 해. 우리가 제공해주겠다는데 안 하는 거는 안 하자 그러면 되는 건데 그거를 왜.
아니, 손 낮춰. 그 얘기가 아니라
그러니까 모두가 100% 만족하는 그런 상황은 오지 않아요. 앞으로도 영원히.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지금 우리 계속 변화하는 시점이잖아요. 어떻게 특장점을 다 내세워서 우리 톡스앤필의 장점이자 이거를 내세울 건지. 그러니까 전부 다
김 대표가 특별히 좀 민감하거든. 그러니까 때만 보다만 우리나라 한일전 하는 것처럼 보다만 잘하면 돼.
네. 근데 지금 다 열받았잖아. 아까 봤잖아. 그거 다 우리가 다 밑에 있잖아.
알겠습니다.
열받잖아요.
일단은
그 젊은 우리 매니저들의 좋은 아이디어를 많이 듣길 원해요. 그래서 그 젊은 감각으로 좋은 아이디어를 수집해갖고 오세요. 그러면 그거가 더 좋은 결정이 날 수도 있어요. 다
그걸 아이디어를 우리가 좀 제공을 해주고 드는 노력을 좀 적게 들게끔만 해주면 이거를 사실 조금만 매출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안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저희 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달부터 잘 부탁드려요.
네.
예.
네.
즉시 즉시 피드백을 해주도록 합시다. 이상.
오늘도 화이팅하는 하루가 됩시다.
자, 꿈은
이루어진다!
이제 오전 스케줄을 마치고 밥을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국밥을 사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주문이요? 신의주 정식 3개요. 네. 최애 순댓국집 중에 하나인데 여기는 국물이 되게 굉장히 진해요. 배달을 시키면은 이게 식잖아요. 젤라틴화돼요. 그냥 먹을 때는 걸쭉까지는 아닌데 차가워지면은 딱 묵처럼 변해요. 굉장히 좀 진하다 국물이.
약간
그리고 순대 중에는 찹쌀순대가 있고 당면순대가 있잖아요. 피순대가 있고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찹쌀순대예요. 그래서 그냥 먹어보면 우리 길거리에서 사 먹는 순대하고 맛이 좀 달라요. 오리지널은 여기 한 군데밖에 없어요. 제가 직접 와서 먹는 건 한 달에 한 2번? 그래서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다.
아침에 먹고 점심에 딴 거 먹고 저녁에 또 먹을 수 있어. 연속만 아니면. 저는 나름 먹는 방법이 있어요.
음,
양념장 다대기는 필요한 만큼만 나중에 믹스를 해요. 건더기는 건져서 따로 먹어요. 그냥. 국물은 국물대로, 건더기는 건더기대로. 그러고 나서 나는 어느 정도 식으면은 그때 이제 밥을 말아갖고 먹어요. 와이프랑 같이 일을 하는데 여행 갔을 때 서로 진짜 힘들어해요. 와이프는 이 누린내를 못 먹어요. 자기는 이걸 못 먹으니까 밥을 제대로 한번 먹어야 되거나 아니면은 자기는 그냥 안 먹겠대요.
음, 음.
그러니까 나는 같이 여행 가는 입장에서 굉장히 불편하지. 같이 여행 간 사람 안 먹겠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한참 싸웠죠.
그 먹는 거 빼곤 그래도 잘 맞으시죠?
아, 모든 게 다 안 맞아요. MBTI도 다 반대예요.
아예 반대.
ESTJ인데 나는, 와이프는 INFP. 딱 극과 극, 상극. 이거 김치 없이 먹었네? 뭔가 지금 내가 뭔가 다르다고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깍두기가 빠져 있었어.
김치가 빠져 있었어.
여기 깍두기 맛집이거든. 그 다음에 무채가 여기 시그니처로. 먹다 보니까 자꾸 느끼한 거야. 평소에 먹을 때 이런 걸 느낀 적이 없었는데.
국밥 좋아하시고 음식 먹는 거 좋아하시니까 뭐 찾아보는 유튜브나 인스타 막 이런 것도 있으세요?
아, 당연히 있죠. 이렇게 그 분야별로 있는데 주당 김자캐라고, 주당 김자캐랑은 만난 적도 있어요.
응. 음. 오, 아시는 분.
지인의 친한 동생이어가지고 그 돌아다니는데 술맛 여행놈이라고 있어요. 술맛 여행놈이라고 있고, 김사원 새끼라고 있어요.
음.
김사원 새끼.
김사원 새끼.
그렇게 세 개는 이제 노포 투어 위주로 하는 데고, 너들리라고 있거든요.
오.
약간 파인 다이닝이나 뭐 스시집이나 이런 데 위주로, 호텔 음식점 좀 비싼 데 위주로 너들리도 자주 보고, 그 다음에 횟집은 또 회사랑이라고 있거든요.
음.
그분들 거 많이 보고.
안 가봤는데 가보고 싶은 국밥집 있으세요?
종로에 산수갑산이라고 되게 또 순대계의 어떤 한 획을 그은 가게가 있는데 거기를 아직 못 가봤는데 되게 유명해.
음.
전국구 맛집인데 거기 아직 못 가봤어요. 그래서 거기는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건더기를 다 먹었으면 저는 밥을 한 반 정도만 먹어요.
음.
밥알이 다 풀어져가지고 죽처럼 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예전에 국물 너무 좋아해갖고 국물까지 다 마셨는데 그렇게 했더니 염분 때문에 부어가지고 다음날 아침 달 뜨고 막 이러니까, 나도 냉면 매니아라서.
팽냉? 오. 냉면 투어도 한번 가셔야겠다. 그럼 원장님 기준 최애 냉면집,
평냉은 우레오, 비냉은 흥남집, 오장동 흥남집, 오장동 함흥냉면 아니야, 흥남집.
흥남집,
또 내가 좋아하는 냉면집 옥천냉면이라고,
옥천?
양평군 옥천면이거든요. 6번 국도 도로변에 있어요.
옥천냉면 황해식당.
맞아요. 황해식당. 다 먹었습니다. 그래도 나 이게 약간 남긴 건 어떤 나의 자존심?
믹스커피 마시면서 이빨 쑤시면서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지 진정한 그 바이브가 느껴지는 건데.
배달인 줄 알까봐 흰색 블랙핑했지. 아침 회의 연속 유괴는 너무 빡세구나. 순대국은 언제나 옳다. 빅보스 삼촌 화이팅.